I get lost sometimes and I can't seem to find a light between the walls I built for myself right in my mind. And then you came over and you showed me love that I never had seen before. And now when I got you, it's all gonna be alright. Thinking about all the things we did tonight, what a time to be alive. Just you and I, just you and I. Only you can put my fire out. You can turn it all around. You can lift me off the ground so we can fly again, so we can fly ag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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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ve been trying hard not to go out of my mind. And all I need right now is for you to stay the night. But if you keep saying that you've got to leave, then I'm gonna be alright. As long as you tell me that we ain't running out of time. Thinking about all the things we did tonight, what a time to be alive. Just you and I, just you and I. Only you can put my fire out. You can turn it all around. And you can lift me off the ground so we can fly again, so we can fly again. So we can fly again. So we can fly again.
이번에는 선 없는 루버를 만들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루버를 만드는 게 뭐가 필요하냐? 일단 루버라는 거는 일단 이렇게 시작점이 있어야 되고 끝점이 있고, 이게 이제 일렬로 이제 이렇게 있는 형태인데, 이거를 이제 내가 어떻게 만들 거냐? 가운데 있는 이 중간점 기준으로 Y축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얘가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 이제 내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금 덜 들어가고 덜 나오게 하는 그런 걸 만들. 일단 시작점이 필요하겠죠. Construct point 이게 필요하고 여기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SDL 하고 어디로 올라가는지 모르겠거든요. Z 방향으로 300만큼. 다음 이거를 나는 이렇게 쭉 일렬로 move하고 싶어. Move하고 시리즈가 이제 약간 이건 X 방향으로 해야 되죠. X 방향으로 얼마만큼 가냐. 근데 시리즈가 이제 등차수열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스텝이 1이고 지금 카운트가 10으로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나는 이 선을 1만큼 10번 가겠다는 소리고 한마디로 등차수열 같은 거죠. 다시 보여주면은 이걸 이제 숫자로 보면은 1만큼 0, 1, 2, 3, 4, 5, 6, 7, 8, 9, 10번 갔죠. 얘랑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나는 30만큼 30번 갈 거야. 그럼 이게 지금 복사가 된 거거든요. 한마디로 array가 된 거죠. 이쪽으로. 난 여기서 중간점을 잡고 중간점을 Y좌표로 이제 갈 건데 curve middle. 그러니까 중간점을 잡으니까 curve middle이 필요하고 각각의 선들의 중간점이 생기죠. 이거를 나는 move를 시켜줄 거예요. Move 어디로? Y축으로 이렇게 시켜줄 건데 이제 필요한 거는 이렇게 약간 사인 곡선을 그리는 그런 게 필요하거든요. 그런 거는 remap numbers랑 그다음에 construct domain, bounds, graph mapper, 그다음에 range. 이건 이제 하나의 세트인데 어떻게 연결을 하냐? Graph mapper랑 remap number, bounds랑 그래서 range를 연결해주면 이게 일단 하나의 세트거든요. 일단 이거는 기본적인 세트고 그래서 연결을 해보고 이게 지금 range가 스텝이 지금 카운트랑 맞춰주면 돼요. 기본적으로 30 하고 30을 또 복사해서 최소값을 9, 값을 30을 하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그래프를 안 넣었으니까 이렇게 생겼죠. 그래프를 사인 그리고 얘를 두 번 눌러서 얘를 이렇게 만들어주고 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보면은 내가 뒤로 갔잖아요. 난 앞으로 이렇게 하고 싶다. 이제 여기서 negative 이렇게 반대로 나올 수 있게. End point 뭘 할 거냐? 이렇게 연결시켜야 되죠. 이 선에서 릴레이 해주고 얘랑 curve end point를 해주고 이렇게 하면 얘랑 얘랑 이제 연결해주면 되거든요. 필요 없는 건 나머지는 일단 다 지워주고 그럼 이거 연결 어떻게 하냐? 라인으로. 그러면 start랑 start, 그다음에 end는 geometry. 이게 지금 두 개가 찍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하나가 더 있는 거야. 그래서 클릭, expression, x-1.
그럼 얘네가 일단 위아래로 나눠졌고 이것도 join으로 묶어준 다음에 이게 하나의 커버가 됐으니까 지워주고, 그다음에 이거를 extrude 할 거예요. 30 정도? 그럼 이렇게 폭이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그냥 하고 싶은데 offset solid 이거를 쓰면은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서 이것들을 분해해줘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face들을 surface 연결하면은 이런 식으로 연결돼요. 지워주고 지워주고 깊이를 조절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마지막에 preview로 색깔 바꿔주고 스와치 색깔 다시 바꿔주고 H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뭘 건들 수가 있냐라고 하면은 개수를 늘릴 수가 있고요. 이것도 건드릴 수가 있고, 그다음에 이 패턴 이런 느낌으로 만들 건지, 이 튀어나오는 거 나오는 거를 이렇게 만들 건지 이렇게 고를 수가 있고, 높이, 이 공간들 사이 공간들을 어떻게 내가 조절을 할지. 사실 생각보다 쉽다. 여기까지 끝.